안녕하세요. 박수영입니다. 네, 요즘 부자아빠 주식학교 힐링 강의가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죠. 여기다가 이 방송에 대한 질문과 요청들이 쇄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셀트리온 종목 진단 시간입니다. 셀트리온 올려주신 비중 3%. 비중은 참 잘 지켜주셨습니다. 매수가는 45,100원, 45,100원대로 해서 조정을 좀 받았네요. 그래서 사실은 셀트리온이라고 하면은 그래도 코스닥에서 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종목이지만, 일단은 뭐 자리를 차지한다고 해서 무조건 우리가 대응을 하기보다는 주가의 흐름, 패턴을 일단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일단 급등이 나왔고, 또 그 급등 이후에 또 나름대로 이제 급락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이제 나름대로의 눌림목 자리를 보고 다시 이제 반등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이제 들어갔을 수가 있죠. 하지만 주가의 흐름이라는 게 그렇게 쉽게 자리를 내어주는 편은 아니죠. 네, 눌림목이 왔다 해서 바로 이제 반등이 나오기보다는 어떤 시간적인 어떤 그 흐름 뒤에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일단은 이러한 자리를 다지는 국면, 그래서 시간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비중을 늘리지 마시고, 지금 3%에서 더 이상 늘리지 마시고 요 비중을 가지고 일단은 지켜볼 수 있는, 늘린다는 마음의 여유가 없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비중을 유지한 상태에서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되는, 시간적으로 좀 걸릴 수 있겠죠. 매수가까지의 반등은 시간적으로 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비중을 늘리지 않고 지켜보는 전략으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찾아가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검색창에 치시고요. 검색을 누르시면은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뜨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카페를 누르세요. 좌측편에 카페가 보일 겁니다. 이 카페를 누르시면 부자아빠 주식학교. 이 위에 프리미엄 링크 걸린 데는 아니고요.
부자아빠 주식학교라고만 담백하게 써 있습니다. 부자아빠 주식학교. 그리고 주소는 스톡파파입니다. 예, 스톡파파를 누르시면 주식학교로 가는 거죠. 보면 이 주식학교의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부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 무료 종목 추천주를, 오늘의 추천주를 드리고요. 그리고 무료 종목 진단방이 있죠. 요걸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위에는 주식 강좌, 부자아빠의 주식 강좌가 일주일에 두 번씩 있죠. 수요일 밤 8시, 일요일 밤 8시 여러분들의 무료 종목도 드리고요. 예, 시황에 맞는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언제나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여러분들을 리드하겠습니다. 그동안 그 650회 정도의 열린 강좌, 무료 강좌를 여러분들이 동영상가 쭉 있으니까 지난 강의 내용들을 보심으로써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고민거리는 종목 진단에 내일 무엇 사야 될지 모를 때 오늘의 추천주 코너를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이상입니다. 그럼 카페에서 여러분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